그 다음에 이제 글쓰기입니다. 글쓰기.
아,
예.
글쓰기.
드디어 대망의 글쓰기.
예, 글쓰기입니다. 예.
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전부 글쓰기에 대해서 울렁증을 갖고 있어요.
음.
예, 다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맞아요.
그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초등학교 때 일기를 써가서 거기 다 지적질을 한 겁니다.
진짜 공감합니다.
예.
네, 진짜 방학 때 그리고 선장님 방학일기는 심지어 몰았어야 돼요.
예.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개학하기 하루 이틀 전에 아, 이런 말 해도 되는 온 가족이 모여서 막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기억들이 좀 글쓰기에 대한 거부감을 조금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제가 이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한 가지는 아이가 이제 그 일기를 쓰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선생님들은 일기를 썼다는 사실만으로 정말 칭찬을 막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어.
그래서 야, 글을 쓰니까 이렇게 칭찬을 받는구나 라고 하는 이런 좋은 경험을 갖게 해야 됩니다.
어.
근데 칭찬도 아, 그냥 글 잘 썼어 해버리면은 칭찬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알아요.
어.
아, 그냥, 그냥 선생님 그냥 하는 말이구나 이렇게 알아요.
아.
영혼 없네.
예, 영혼
<laughs>
<laughs> 아, 아.
없는 칭찬이 되는 거죠. 칭찬하려면 선생님이 찝어서 칭찬을 해줘야 돼요.
구체적으로.
어, 너는 의성어 의태어를 너무나 잘 쓰고 있네? 어떻게 이렇게 예쁜 의성어 의태어를 쓰니?
오.
라고 이렇게 얘기해 줘야 돼요.
아.
아까.
<gasps> 어.
그리고 야, 너는 풍경 묘사를 너무나 잘하고 있어. 그리고 또 야, 너는 선생님도 이 단어를 잘 몰랐는데 이거 어떻게 알았어?
오. 와.
이런 식으로
어.
<gasps> 어, 쓰고 싶다, 쓰고 싶다.
찝어서 칭찬을 해줘야 돼요. 예.
어.
그러면은 이제 이 아이는 글을 쓰는 행위 자체가 즐겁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면 이 아이가 점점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쓰려고 하겠죠.
글, 글쓰기의 어떤 정말 선순환이 이루어지, 일어나는 겁니다.
네.
예.
음.
근데 지적질을 받는 아이들은 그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글쓰기가 트라우마예요.
맞아요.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대학 졸업하고 회사 가서 어떻게, 어떤 모습을 취할까요? 회사 가서도 글 못 쓴다고 부장님, 팀장님한테 너는 대학을 도대체, 어? 대학에 가서 뭘 배웠길래 글을 손으로 쓴 거야, 발로 쓴 거야? 라는 지적질을 당하는 거잖아요. 아까 직장 생활할 때 많은 직장인들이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정말 이 직장 때려치고 싶죠.
네.
<laughs> 그 직장 생활도 힘든데 맨날 다 보고서 쓸 때마다 가서 지적질 당해야 돼. 너무 괴롭잖아요.
네.
이런 언어로 성장하는 거예요. 아까. 그러니까 글쓰기에 대해서 유쾌한 기억들을 만들고 긍정적인 기억을 만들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들이 얘기해요. 아니 그런데 아이들이 이렇게 맞춤법도 틀리고 그랬는데 그러면 그걸 그냥 가만히 내비둬야 돼요?
음. 어, 그런 고민도 들겠어요.
네.
음?
그냥 그 지적질 안 하면은 아이가 그걸 저기 틀린 걸 잘 모르잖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지적질 필요하죠. 근데 어떻게 하냐면은 지적질은 아이가 소화할 수 있을 만큼만 하면 되는 거야. 아까. 틀린 거를 선생님이 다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럼 아이는 아우 이거는 이제 그냥 넉다운이니까.
어.
뭔가 내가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넉다운이 돼버려요.
맞아.
네.
포기하게 돼.
그렇죠.
네.
근데 아이의 글을 보면은 반복적으로 틀린 게 있을 거야. 아까. 그런 걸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만 얘기해 준 거야.
음.
그래서 지적질도 선생님 중심이 아니라 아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수준 내에서 우리가 해주는 것이 바로 지혜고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들한테 제일 중요한 건 아무튼 칭찬해 주는 거.
어.
뭐 칭찬은 뭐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듯이 이렇게 이제 막 그 글을 쓰는 행위 자체가 칭찬받고 박수받는 일이구나라고 하는 걸 아이들이 느끼게끔 해주고, 그 다음에 소화할 수 있을 만큼만 딱 지적질을 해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일기는 특히 제가 그래서 우리 그 초등학교 그 선생님들에게 제가 정말 당부하고 싶은 말이 꼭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까 선생님이 어떻게 아이들에게 일기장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이 아이의 운명을 바꿉니다. 아까. 예, 예. 정말 중요한 거예요.
나의 글쓰기에 대한 첫 기억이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음.